보자마자 알려줌 천문, 하늘에 묻는다입니다. 영화 천문은 아녀 파손 사건이 벌어진 세종 24년을 기점으로 역사에서 자취를 감춘 장영실의 이야기를 영화적 상상력으로 그려낸 작품입니다. 연기, 좋아요. 세종을 연기한 경험이 있던 한석규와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가진 최민식, 이 두 배우가 소화해낸 세종과 장영실은 꿈과 이상을 함께 나눈 인생의 동반자로서 단순한 군신 관계를 뛰어넘는 절절한 케미를 보여줬는데요. 여기에 신구, 김홍파, 허준호 등 관록 있는 배우들의 열연이 더해진 천문은 무게감과 안정감을 갖춘 정통사극의 매력을 지닌 작품이었습니다. 때깔, 좋아요. 다양한 샷 사이즈를 이용해 세종과 장영실의 감정 변화를 세심히 담아낸 천문, 내밀한 성격을 지닌 세종 캐릭터를 클로즈업 샷 위주로 보여준 이 작품은 그런 세종을 바라보는 장영실을 풀 샷으로 찍어 대비를 주는 등 매 장면 훌륭한 미장센을 보여줬는데요. 이러한 세밀한 연출 덕분에 관객들은 인물뿐 아니라 공간에서도 캐릭터들의 감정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개연성과 새로움, 별로. 세종대왕이 주인공이었던 지난 여름 개봉작 나랏말싸미처럼 천문 또한 역사 왜곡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장영실이 만든 간의대를 세종이 명나라 사신 앞에서 철거하는 것은 극적인 갈등 고조를 위해 만들어진 실제 역사와는 다른 장면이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천문은 8월의 크리스마스와 봄날은 간다를 연출한 한국 멜로 영화의 거장인 허진호 감독이 연출한 작품인데요. 이전 영화들에서 그가 보여줬던 남녀 사이의 미세한 감정선을 이 작품에선 세종과 장영실 캐릭터에 녹여낸 덕분에 다른 사극에선 볼 수 없었던 브로맨스를 경험할 수 있었지만 감초 캐릭터들을 무의미하게 소모하는 상투적인 에피소드들과 브로맨스를 강조하려다 과도하게 늘어진 극 후반부의 전개는 보는 이들을 안타깝게 만들었습니다. 한석규와 최민식의 스파크 튀는 연기를 감상하는 맛은 엄청났지만 익숙한 전개와 기시감이 느껴지는 장면이 아쉬웠던 영화 천문, 하늘에 묻는다. 연말 연시에 개봉한 유일한 정통사극이란 메리트만 남은 이 작품은 2019년 12월 26일에 개봉했습니다.